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고 복된 하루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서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갈릴리로 가시려고 하다가 빌립을 만났고 이 빌립이 친구인 나다나엘을 부르러 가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들입니다. 왜 예수님이 갈릴리로 가시려고 길을, 걸음을 옮기신 것일까? 빌립과 나다나엘 우연히 만날 것, 만난 것일까? 물론 성경은 그것이 우연인지 아니면 예수님이 일부러 계획적으로 찾아가셨는지 자세한 설명이 없습니다만은 예수님이 갈릴리 지방으로 가지 않으셨다면 빌립이나 나다나엘을 이렇게 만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빌립이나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일부러 찾아올 사람은 아니기 때문이지요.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의 말을 보면, 그 빌립이 처음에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을 이야기했을 때 나다나엘이 한 이야기를 보면, 반응을 보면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아마도 이 둘은 그 전에도 이미 알고 있었던, 그리고 메시아를 간절히 사모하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약속한 그 날들을 기다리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런 대화들이 많이 오고 가고 있었겠지요. 그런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구원자, 하나님이 보내시는 다윗의 후손, 그 사람을 우리가 만났다라고 하니까 그가 누구냐? 나사렛 예수다. 그러니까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것은 나사렛이라는 마을 출신 예수라고 하는 그 소개죠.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나다나엘이 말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라고 반문을 합니다. 나사렛은 갈릴리 지방의 한 작은 촌락이고 시골 마을이죠. 그리고 갈릴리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렇게 인정받을 만한 대도시, 뭐 요즘 말로 말하면 서울 강남 뭐 이런 데가 아닌 시골 이름 없는 촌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곳은 멸시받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어떻게 보면 외면당하는 땅이었습니다. 그런 나사렛에서 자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율법을 공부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백성들을 인도하는 메시아, 구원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나다나엘은 믿지 못했던 것이지요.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겉모습과 외부적인 조건들을 가지고 판단을 하고 평가를 합니다. 어디 출신이냐, 공부는 얼마나 했느냐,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외부적인 외형적인 인상은 어떠하냐, 뭐 이런 것들이 사람을 판단하는 일반적인 조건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겉모습이나 외부적인 조건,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스펙을 중요한 조건으로 따지지 않으십니다. 무엇보다 그 사람의 속 마음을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나다나엘을 만나신 예수님은 나다나엘의 겉모습보다는 그의 속마음을 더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사람이, 어, 의로운 사람이, 메시아가, 구원자가 나올 수 있겠느냐라고 평가하는 그 인간적인 그 단편적인 모습들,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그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외모로 평가하는 그런 모습을 본 것이 아니라 그 속에, 그 마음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그런 마음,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
사람들 앞에서 아부하거나 이렇게 뭐 형식적으로 속으로는 안 좋은데 좋은 것처럼 표현하는 그런 속이는 모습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나다나엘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평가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우리 모두의 마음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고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평가하고 있느냐, 뭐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아무리, 아무리 은혜스러워 보인다고 할지라도 그 속에 거짓과 탐욕이 들어있으면 사실 하나님에게 인정받지 못하지요. 사람들은 그 속 마음을 알 수 없습니다. 보지 못하니까. 한 길, 뭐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의 마음속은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우리나라 옛 속담처럼 그 마음속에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그 마음을 들여다보십니다. 심중을 보십니다. 내 모든 것을, 마음과 뜻과 생각 모든 것을 바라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너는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오늘을 살고 있다고 인정받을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오늘도 은혜 가운데 돌보시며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순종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저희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고 그 뜻을 따라 순종하기에 조금도 망설임이 없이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온전히 순종함으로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가 저희들의 삶을 통해 이루어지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서 삼십 장부터 함께 통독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거짓 예언자들과 거짓 제사장들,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라고 하십니다. 기록으로 남겨두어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을 말하는 자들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선포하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포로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의 입을 막으려는 이 거짓 선지자들의 조직적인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으니까 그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처리하시는지에 대해서 기록을 남겨두라는 겁니다. 아무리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예레미야의 입을 막으려고 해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지켜주시면서 때가 차면 이스라엘이 반드시 회복되게 될 것이다. 믿음으로 믿음을 지킨 사람들, 포로로 끌려가 있는 사람들, 그들 중에서 믿음을 지킨 사람들을 다시 불러서 회복시켜 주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때가 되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온전하게 순종하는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되면 나라를 다시 세우게 해주실 것이고, 그 나라는 온 세상 모든 민족을 하나님에게로 인도하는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임을 암시함으로써 새로운 언약의 백성으로 세워갈 것이다 라는 말씀을 이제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시게 됩니다. 예레미야서 삼십 장부터 함께 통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그러니까 포로로 지금 끌려갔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포로로 끌려갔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 그날을 기다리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기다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우리의 삶의 모습을 바꾸어야 그날을 기다리는 것이 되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돌아오게 해 주실 것이니까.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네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네 원수가 당할 고난을 네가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너는 어찌하여 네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 네 고통이 심하도다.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 갈 것이고 너에게서 탈취해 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에게서 노략질한 모든 자는 노략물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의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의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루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중은 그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다 벌하리라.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 위에서 회오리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는 그의 마음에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돌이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삼십일 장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그 모든 징계가 끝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백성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셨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세워졌을 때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다시 회복된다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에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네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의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이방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댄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그때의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네 일의 삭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바벨론의 전쟁에 지고 포로로 끌려갈 때 모든 사람들이 희생을 당하고 자녀들을 빼앗김으로 인해서 통곡하는 소리가 울려나오게 되지만 이제 울음을 그쳐라. 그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보상해 주실 날이 반드시 온다. 어렵지만 힘들지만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라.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보상해 주신다. 대가를 지불해 주신다는 약속이에요. 너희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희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어렸을 때의 치욕을 짐으로 부끄럽고 욕됨이니이다 하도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처녀 이스라엘아, 너의 이정표를 세우며 너의 푯말을 만들고 큰 길 곧 네가 전에 가던 길을 마음에 두라. 돌아오라. 네 성읍들로 돌아오라. 반역한 딸아, 네가 어느 때까지 방황하겠느냐. 여호와가 새 일을 세상에 창조하였나니 곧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에 그들이 유다 땅과 그 성읍들에서 다시 이 말을 쓰리니 곧 의로운 처소요 거룩한 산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 것이며 유다와 그 모든 성읍의 농부와 양떼를 인도하는 자가 거기에 함께 살리니 이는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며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였음이라 하시기로 내가 깨어보니 내 잠이 닳았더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릴 날이 이르리니 깨어서 그들을 뿌리 뽑으며 무너뜨리며 전복하며 멸망시키며 괴롭게 하던 것과 같이 내가 깨어서 그들을 세우며 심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다시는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의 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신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의 이가 신 것 같이 누구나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우리 조상들이 지은 죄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죄값을 받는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어서 아들의 이가 시다, 그럴 일은 없다는 겁니다. 각자 자기들의 잘못으로 인해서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의 누군가의 덕을, 덕에 의해서 뭐 가족이나 부모나 자녀나 누구 때문에 내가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고 어떻게 순종하느냐에 따라서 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 안에 세워지고 보호되어, 보호받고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풍성한 복을 누리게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처음에 애굽에서 나올 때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속을, 언약을 맺었는데 그 약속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깨졌다는 거예요. 다시 언약을, 약속을 다시 세우자, 언약을 다시 하자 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에, 낮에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에 빛으로 정하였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이 법도가 내 앞에서 폐할진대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끊어져 영원히 나라가 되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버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이 성은 하나넬 망대로부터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측량줄이 곧게 가렙 언덕 밑에 이르고 고아로 돌아 시, 시체와 재의 모든 골짜기와 기드론 시내에 이르는 모든 고지 곧 동쪽 마몬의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니라. 영원히 다시는 뽑거다, 뽑거나 전복하지 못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회복시켜서 다시 불러주심으로 세워지는 나라, 영원히 무너지지 아니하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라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워지는 하나님의 나라, 모든 어떤 핍박과 환난에도 결코 무너지지 아니하고 세워지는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이루어지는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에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